일본이 한국 반도체 핵심 소재에 대한 수출 규제에 들어가자 반도체의 본산인 경기도가 즉각 대응에 나섰습니다. 일본의 독과점 현황을 모두 조사하고 제품 국산화를 추진하는 국내외 기업에는 파격 지원한다는 방침입니다. 김선희 기자입니다.
일본 정부가 시작한 반도체 소재 3개 품목의 한국 수출 규제로 가장 큰 피해가 예상되는 지역은 경기도. 경기도 내 반도체 수출액이 지난해 말 기준 548억 달러로 국내 반도체 수출액의 43%에 달하기 때문입니다. 이에 따라 경기도는 우선 수출 규제에 따른 피해 신고센터를 설치해 일본 제품의 독과점 현황을 전수조사하기로 했습니다. 독과점에 따른 모든 폐해를 발굴해 현장 실태를 조사한 뒤 대응책을 만든다는 겁니다. 피해 발생이 확인되면 100억 원 규모의 긴급 경영자금을 지원하고 기존 융자금 상환도 유예할 방침입니다. 중장기적으로는 일본 기업이 독과점하고 있는 반도체 부품과 장비의 국산화와 대체기업 유치에 나섭니다. 일본 독과점 기술이나 제품의 국산화를 추진하거나 국산화에 성공한 국내 기업에 자금을 최우선 지원하는 겁니다.
긴장감은 갖고 있지만
대체 기술력을 갖춘 해외 기업이 경기도에 투자하면 외국인 투자 산업단지 부지를 무상으로 제공하고 투자 금액의 10%를 현금으로 지원하는 방안도 검토 중입니다.
경기도의 산업 경쟁력을 높일 수 있는 반도체 생태계 조성을 위해 글로벌 앵커 기업 유치도 적극적으로 추진해 나가겠습니다.
이와 관련해 이재명 경기도지사는 SNS를 통해 일본의 무역 보복은 일본 중심 독과점 체제를 바로잡고 경제 의존을 줄일 수 있는 기회라며 일본이 스스로 열어준 이 기회를 반드시 살리겠다고 밝혔습니다. 경기도가 일본의 무역 보복에 대한 대책을 즉각 내놨지만 앞으로 수출 규제 품목이 늘어나고 사태가 장기화되면 도내 반도체 산업에 막대한 영향을 끼칠 것으로 우려되고 있습니다. YTN 김선혜입니다.